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갈라디아서라는 서신을 쓴 이유는 갈라디아 성도들 하여금 초심 잃지 않고 믿음 생활 한 믿음 생활을 잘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독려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의 첫 번째 전도 여행에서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오 이런 등등을 다니면서 방문했는데, 이런 지역을 다니면서 이제 받은 복음을, 우리 받은 복음을 땅끝까지 이르러 잘 간직하고 수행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는 거 있어서 믿음 생활에 있어서 좀 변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만은 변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은 좀 확신하는 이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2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라고 말씀한 것을 보면, 그러니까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고 이 지역을 떠난 지 아마 3, 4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 편지를 쓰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복음을 받아들였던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과 성도들이 이제 믿음을 받아들였으면 믿음이 싹이 내려지게 되어지면 우리들에게 생활 속에서 믿음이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초심을 잃어버리고 갈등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지자 바울 사도의 마음은 마음이 아프기 그지없습니다. 아니, 복음을 전했으면 복음이 싹이 내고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의 말씀대로 성령의 열매들을 맺혀가면서 주님 뜨겁게 사랑하고 섬겨나가는 모습들의 소식만 전해진다면 바울 사도는 좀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 성도들이 초심을 잃어버리고 갈등하고 또 다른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더 중요한 것은 바울 사도는 사도도 아니다. 그가 전한 복음 외에 또 다른 무엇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자꾸 접하게 되어질 때 그들의 마음이 참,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참 무거웠겠습니까? 이런 사실 앞에 갈라디아서를 통해 우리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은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어떻게 구성되어지느냐? 우리는 무엇보다도 내게 처음 복음을 받아들인 이 복음이 잘못된 복음도 아니고 이단의 복음도 아니고 엉터리 복음도 아니고 전통적이고 건강하고 정말 진리의 말씀을 배웠다고 한다면 이 복음을 지키고 사수하고 자손 만대까지 이 복음을 전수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를 했습니다. 교회 한 번도 안 나가봤냐고 그렇게 물음 앞에는 다들 한마디씩 해요. 예전에 교회 안 나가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도를 하게 되어지면, 근데 요즘 애기들 있잖아요. 초등생들은요, 스케줄이 엄마의 스케줄 따라 움직이니까 애기들이 막 없어요. 학교 끝나면 딱 엄마가 딱 기다리고 있다가 딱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데리다가 수영장 갖다 놓고, 또 수영장 끝나고 나면 또 뭐 음악학원 갖다 놓고, 이렇게 막 돌리는 거예요. 엄마가 그러다가 엄마가 요즘 이제 휴가다 그러면 또 엄마 따라 휴가 가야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의 계획은요, 자기가 스스로도 그래요. 엄마의 스케줄 따라 나는 움직이니까 모른다는 건 내가 세울 수 없다는 거죠. 다 계획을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아이들이 교회 한 번도 안 나가봤냐? 한 번도 안 나가봤는데요. 왜냐면 예전에는 어릴 때 애기 따라 친구 따라 애기들이 이렇게 가보기도 하고 저렇게 이렇게 다녀보기도 해요. 전도를 합니다. 젊은 청년 예수 믿어야 합니다. 뭐 복음은 증거합니다. 이 복음이 정말 우리 정말 이 천국 가는 길이고 이 길 외에는 다른 이름이 없고 다른 길이 없는데 이것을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주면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잘 안 받아들여요. 왜? 사람들은요, 예수 믿어도 뭐 그만이고 안 믿어도 내 현실 세계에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뭐 그렇게 중요시 안 여기는 걸 봅니다. 또한 이 세상에는 요즘은 또 과학이 너무 발달돼가지고 서로 화상으로요, 의사가 이렇게 해가지고 진찰도 다 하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즘 뭐 병원에 큰 섬에 가가지고 병원에 굳이 뭐 이렇게 갈 것도 없이 화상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지다 보니까 과학이 참 많이 발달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천국 가는 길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고 해도 과학적으로도 알아들여 먹지도 못하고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해가지고 별 중요시 여기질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내 현실 세계에 도움이 별로 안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 예수 믿는 것들 보면, 꼬라지들 보면 나보다 더 형편없다 뭐 이래가지고 뭐 그렇게 잘 거부하는 것을 봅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그래도 복음만큼은 변함이 없고 변질이 없고 이 순수 복음을 자손 만대까지 지켜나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바울 사도는 이 편지의 서론 부분에서 갈라디아 교회의 어떤 성도들이 은혜의 복음, 정통적인 복음, 진리의 복음을 지키지 못하고 떠나가는 것을 보고 마음 아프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시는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제가 복음을 증거했어요. 젊은 청년을. 한 번도 이렇게 나가본 적이 없냐고. 나가봤대요. 이제 뭐 자기 누나는 지금 교회도 그때 나갔는데 지금은 뭐 천주교로 갔다가 지금 또 불교 간대요. 불교 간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도 누나를 만나서 염주를 줬는데, 그래서 오늘 뭐 여기 오느라고 염주는 안 차고 왔습니다. 착하지요 이라는 얘기예요. 칭찬 좀 해달라는 얘기예요. 염주는 안 차고 왔다는 거예요. 누나가 줬다. 뭐 왜 요즘 불교 젊은 사람들 불교로 가는 길이 별로 없는데 어떻게 그리 가냐? 아니에요. 요즘 많아요. 자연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에서 불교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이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한참 이게 더위를 많이 먹었구나. 뭐 더위를 많이 먹어도 한참 먹었구나. 우리는 은혜로 주님께서 너희를 불러주셨는데 은혜를 떠나 다른 복음으로 떠나간다? 학자들은 바울이 갈라디아를 떠난 후 유대인들 가운데 소위 율법주의자들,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 갈라디아 교회를 갈라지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면서 지적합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이며 성도들의 삶의 표준으로 지켜야 할 것이 율법입니다. 율법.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가 아니라 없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지킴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는 예수를 믿는 것만큼은 충분치 아니하고 또 뭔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 믿는 것 외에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되고자 한다면 예수 믿는 길 말고 또 다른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거 갖고 너무 싱거우니까 여기에 양념을 쳐야 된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런 우리의 지킴이나 어떤 특별의 종교적 행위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한다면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헛것이다. 아멘. 아멘. 2장 21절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만일 구원받게 되어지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는다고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죽음이 헛되다, 헛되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라는 겁니다. 다른 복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구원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그러고 있다 보니까 여긴 좀 너무 싱겁네 하다 보니까 어디로 자꾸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유 그러지 말고 어저께 제가 만나서 내일은 11시니까 다른 거 얘기, 암만 얘기 지금 하려고 해도 지금 자세가 안 돼 있어가지고 내 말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야, 교회나 나오셔서 한번 들어보시라고. 내가 여러 말 못하겠다고. 언젠가는 오겠죠. 오늘 와놨어요 보니까. 언제나 오겠지. 여러분, 진짜 복음이 있는데 자꾸만 가짜를 찾고 다니는 게 싱겁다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구원의 조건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무엇인가를 더해 강조하고 가르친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다른 복음이라고 경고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 7절 8절 말씀 보면 이래요. 자, 보세요. 요즘 우리가 성경이 안 볼래도 참 볼래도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리고 그래가지고 그냥 성경 볼 새도 없죠. 여러분, 성경 찾을 새도 없죠. 그냥 찾다 보면 벌써 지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자꾸만 전략이 없어 지나가서 이게 또 문제예요, 사실은. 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너희를 자꾸만 교란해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천사라도 하늘에서 온 그 어떤 누구라도 이 복음을 전한 것 외에 또 다른 것을 전하면 저주받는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은 영원 불변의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은 은혜의 복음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거 몰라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사기도 칠 수도 있고 사기도 당할 수도 있어요. 속을 수도 있고 속일 수도 있죠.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뭐 천사가 아니잖아요. 똑같은 죄의 성품을 지니고 있는 우리 모두, 저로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똑같거든요. 우리 다 욕심 있고 분노하고 또 게을르기 짜기도 없고 짜게 게을르기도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예수 믿는 것도 너무 게을러가지고 잘 제대로 못 믿고 뭐 그런 모습, 추한 모습, 우리의 불편한 모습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사실은요. 우리 못난 옆 사람 뭐 이렇게 해요. 나의 못난 모습 보지 말고 좋은 면만 보세요. 해보세요. 예.
사실 우리 못난 모습 보면요, 참 예수 믿는 사람들 왜 못 믿냐 그러면 예수 믿는 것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 보면 그 모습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못난 모습 볼 거 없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좋은 모습이에요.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더운 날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늘의 기쁨을 누리고 신령한 은혜를 찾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복음을 주신 거예요. 은혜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외에 또 다른 무엇을 얘기한다고 한다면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저주받는다는 겁니다. 아멘. 은혜라고 하는 말은 받을 자격이 없는 이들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주는 조건 없는 사랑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 받은 우리예요. 정말로 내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가지고 그건 아니에요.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종교적 의식과 인간적 행위를 담보로 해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조건부 사랑으로 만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당신의 친구가 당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건져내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조건 없이 죽었다고 한다면 그 모습을 보고 또 다른 친구가 와서 이렇게 합니다. 그럴 리가 없어. 그가 당신에게 받아낼 것이 있어서 그가 죽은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친구의 순수한 사랑을, 친구의 순수한 사랑에 대한 모독이지 않겠습니까? 율법주의자들은 갈라디아 교회 안에 그 가르친 것이 그런 가르침이다라고 자꾸 얘기하고 호도하는 거, 호도. 그래서 바울이 단호하게 그것은 다른 복음이며 다른 복음을 전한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고 하나님께 엄벌을 받을 것이라 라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오늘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음은 여러분 자손 만대까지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르게 되어지고 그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구주와 주님을 영접한다면 우리 모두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구원받을 수, 하나님 나는 천국 간다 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단호히 그렇습니다. 나는 갑니다. 내일 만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 갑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확신이 있지 아니하고는 자꾸 다른 것을 가미시키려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자꾸 가미시킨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만큼은요, 순수 복음을 지키면서 우리 가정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은 구원요, 우리가 받은 구원들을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가 간직하고 또 전수해 나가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의 자신의 행위가 비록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할지라도 상관없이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선포할 때 제일 염려되어지는 것은 뭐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그러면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그럼 막 살아도 되냐, 행위는 아무렇게 해도 좋냐라는 것입니다. 구원파처럼 깨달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사람을 죽여도 구원하고는 상관없다고 얘기하는 거하고 좀 다르잖아요. 아니, 더 큰 은혜를 느끼기 위해 죄를 더 지고 더 큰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죄를 조금 더 지어도 좋지 않은가라고 하는 질문조차도 발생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로마서보다 갈라디아서가 먼저 쓰여지는데, 로마서의 말씀 보면 로마서 6장 1절 보면 이렇게 그에 대한 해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우리가 은혜를 더 끼치기 위해서 죄를 지어도 좋지 않겠는가라는 질문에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 해답을 제시했는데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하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으로 우리의 새로운 삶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삶의 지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시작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의 소원이 생겼는데, 이제부터 승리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인도를 따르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행위로 막 해도 되느냐, 은혜도 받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게 아니다. 소마스 대답을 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지, 결심 갖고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심 갖고는 안 돼요. 여러분, 하지 말아야지. 이거 결심 갖고 이러면 뭐 혈소수 안, 그거 갖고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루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성경은 말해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열매들이 안 맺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산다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열매들이 맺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갈라디아서 말하기 육체의 소욕이 육체의 열매들이 어떤 것인가 열거하기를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런 얘기하잖아요. 육체의 소욕은 여기 말씀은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기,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 삶, 이런 모든 열매들이 육체의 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는 바르게 살아야지 결심 가지고 아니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해요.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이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 모두도 똑같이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도 육체의 소욕이 자꾸 나타나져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들, 예수 믿는 것 자꾸 나오는 거예요. 너네들하고 똑같은 우리들이거든요. 불교 사람들 안 그러나? 뭐 다른 건 다 중에 안 그러나? 똑같은 사람인데 예수 믿는 우리들을 보고 뭐 특별한 천사로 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한 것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너무 우리들한테 기대가 너무 큰 것 같아. 그래서 우리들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 이하 보면 성령의 열매를 얘기하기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그리고 온유와 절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성령의 열매를 성령에 쫓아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어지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행위로서 나타내져 보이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나타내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가 좋아하는 일을 살찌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좋아하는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애쓰고 힘쓸 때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예수 믿은 우리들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요. 지금 9가지 열매 제시하는데 다 맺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중에 한 개라도, 그 중에 두 개라도, 세 개라도 계속해서 맺어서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제는 성령을 쫓아 행하시고, 그렇게 성령을 쫓아 행하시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랑으로 서로 돌보는 우리 주의 성도가 되었을 때 우리가 맺었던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서 그래서 나만 맺고 나만 끝내야지 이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서로 지체들, 갈라디아, 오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지체들을 향해서 말한 거겠죠. 근데 오늘 우리들을 향해 지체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이런 맺었던 성령의 열매들을 서로 나누고 교제할 때 우리의 아름다운 교회, 갈라디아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해 나갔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성령의 열매로 맺어져서 성장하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우뚝 세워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서로 상처는, 여러분, 고슴도치 딜레마라는 거 있잖아요. 가시가 너무 가까이, 추워서 너무 가까이 가도 서로 돋아난 이 가시 때문에 자기 몸에 돋아난 가시 때문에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한 간격을 놓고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놔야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 모두에게는 적당한 간격을 통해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서 성령의 열매를 서로 나누고 공유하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채워주시는 귀한 은총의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